요즘 들어 20, 30대 젊은 층에서도 당뇨 환자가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충격적입니다. 이 글이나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모를 위험을 의심해보거나 미리 경계하셔야 할 만큼 당뇨는 이제 우리 곁 일상 가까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특히 홀로 생활하시는 저소득 어르신들께 당뇨는 순간의 방심도 허용하지 않는 위협으로 다가옵니다. 눈이 내리던 지난 1월의 어느 날 당뇨 관련 병원 진료 중 절단을 고민해야 하는 상황에 처한 한 남성 어르신을 만났습니다. 식단이나 약물 복용 등 기본적인 관리가 전혀 되지 않아 발은 심하게 부어 있었고 이미 고름이 흐를 정도로 상태가 심각했습니다. 병원에 모시고 가기 위해 어르신 댁에 방문했을 때 문을 열자마자 풍겨온 진물 냄새는 숨을 멈추게 할 만큼 강했습니다. 선뜻 다가가지 못하고 망설이던 저와는 달리 옆에 있던 신입 직원은 망설임 없이 어르신 곁으로 조심스레 다가갔습니다. 그 순간은 방 안을 가득 채운 냄새보다도 더 놀라운 광경이었습니다. 아무도 쉽게 감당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막 사회에 발을 들인 이 젊은 직원은 기꺼이 그 일을 해내고 있었습니다. 패기일까요? 열정일까요? 세상의 어떤 단어로도 그 용기를 온전히 표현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굳이 하나의 단어로 말해야 한다면 사명감이라는 말이 가장 어울릴 것입니다.